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며칠 전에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말일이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가격에 드리고 싶어서 가격을 조금 다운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쉐보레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컨비니언스팩 등급이고요. 이천십이 년 등록, 이천십삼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브라운 색상이에요. 브라운 색상이다 보니까 외관 상태는 되게 훌륭하고 조금 어떤 분들은 어, 촌스럽게 보인다 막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제 눈에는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 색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시면 관리 상태는 그래도 연식 대비 훌륭하지만 위에는 백화가 조금 이렇게 올라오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면 정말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데 이쪽에 붓칠한 자국과 앞쪽에 이렇게 붓칠한 자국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십칠 인치 타이어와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컨디션은 되게 훌륭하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보시면 되게 훌륭하지만 아래쪽 디퓨저 쪽에 이렇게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칠 인승 차량이라서 뒷좌석도 다 올리면 좌석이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 아래쪽 소화기 알맞은 삼각대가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에 luggage 스크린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사이드 미러 쪽에 붓칠한 자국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 휀더 쪽에 이렇게 문콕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시트 상태 보시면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바닥 매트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여기 스타트 버튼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시동 이렇게 네.
카드가 없습니다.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요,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사만 칠백구십삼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커버로 이렇게 씌워져 있지만 안쪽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 네, 안쪽 컨디션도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볼륨 조절 기능, 그리고 왼편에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로는 미디어 누르는 버튼과 그 아래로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는데 이렇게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이렇게 풍량 높이면 지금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여기 컵홀더, 여기 작은 콘솔 박스도 관리 상태 또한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요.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소음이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차량 상태도 훌륭하지만 가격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전국 최저가 삼백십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빨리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